그 다음에 다음 기구들이 제작됐던 시기, 이건 뭘 묻고 있는 문제야? 여러분 이 경우는 과학기술보다는 시기를 묻고 있는 문제죠. 그죠? 그래서 예, 시기가 언제냐? 거중기. 아, 이거 누가 만들었다? 정약용이 만들었다. 언제적 얘기냐? 조선 18세기 얘기다. 알겠어요? 조선 후기에 이렇게 문화재와 관련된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됐죠? 그러면 시기 보세요. 시기. 옳지 않은 것입니다. 칠정산 내편과 외편이 완성되어, 이거 여러 번 나왔죠. 이미 세종 때니까 이게 15세기 답이네요. 그죠? 나머지는 다 맞는 겁니다. 예, 마가해통, 홍역과 관련된 치료법, 정약용의 마가해통이죠. 청과의 통상과 상고법칙을 지키지 않은 북학사상이 나타났다. 북학사상 누구라고? 박제가, 박지원. 그죠? 그 다음에 국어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훈민정음 운해, 이거 한번 나왔었지 옛날에. 그래 안 그래? 신경준이 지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요. 18세기입니다. 지전설을 수용하여 중국 중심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있었다. 이거 지전설 나오면 누구라고? 그래, 잘했어요. 홍대용. 책 이름 다 해보자. 나온 김에 의산문답. 또 뭐가 있다고? 담헌서. 또 뭐가 있다고? 임하경륜. 잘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자기 머리를 쓰다듬어 주세요. 알겠죠? 좋았습니다. 정답은 1번이고요. 그 정도 이제 돼야 됩니다. 벌써 다 나온 문제잖아. 그래 안 그래? 이 정도 했으면 말이야. 서당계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데 걔보다 훨씬 IQ가 좋은 여러분들은 벌써 몇 시간째 지금 들었습니까? 그래 안 그래? 맨날 나온 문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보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아, 이까지쯤이야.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감을 가지고 그런 자신감과 자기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시험장에 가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러려면 내공이 쌓여야 되고 공부를 더 해서 예, 정제된 언어, 언어적 표현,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 판단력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되겠죠. 오케이?